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산업경영과학과 DSBA 연구실 김재희 통합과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논문은 The False Promise of Imitating Proprietary LLMs 라는 논문으로 2023년 아카이브에 업로드되어 있는 비교적 최근에 올라온 논문입니다. 해당 논문은 챗GPT와 같은 proprietary LLM들을 imitating하는 LLaMA, Alpaca와 같은 논문들이 학습 과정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떤 task들을 잘 수행하고 수행하지 못하는지 분석하는 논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입니다. 목차 같은 경우에는 proprietary 모델과 imitating 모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고 이미테이션 하기 위해서 사용한 방법론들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한 이후에 해당 논문에서 사용하고 있는 evaluation setup을 이야기한 이후 실험 결과들을 논의하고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proprietary 모델과 이미테이션 모델이 어떤 것들을 얘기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oprietary 모델이라고 한다면 사실 단순히 얘기하면 챗GPT라고 얘기해도 현재에 와서는 크게 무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자세히 얘기를 해보자면 지난 3년간 GPT-3, T0, HyperCLOVA와 같은 다양한 large language model들이 발표되거나 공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모델들은 보통 175 billion 혹은 크게는 600 billion 이상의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예산과 자원이 투입되는 모델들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모델들은 발표되고 어떤 모델은 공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발표라고 한다는 것은 모델 학습 결과에 대해서 논문화를 한다든가 성능에 대해서 reporting을 하고는 있지만 모델 파라미터에 대해서 접근이 되지 않고 API를 통해서 서비스로만 이용을 할 수 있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대표적으로 챗GPT와 같은 경우가 있을 겁니다. 공개 모델이다 라고 한다면 모델이 어떻게 학습되어 있고 학습할 때 사용한 dataset은 무엇이고 어떻게 activation function은 뭘 썼는지 등과 같은 모델 구조가 자세하게 내용, 논문화되어서 공개되어 있고 모델 파라미터도 저희가 Hugging Face와 같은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proprietary 모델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발표만 되어 있는 모델 혹은 사유화되어 있는 대기업의 모델들을 얘기하고 있고 학습된 모델의 API만 공개하고 있고 이 API 형식으로만 모델의 입력과 출력을 확인할 수 있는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미테이션 모델이라고 하는 것들은 사실 Alpaca를 비롯한 아니면 Vicuna 혹은 이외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다른 방법론들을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Alpaca 같은 경우에는 2023년에 LLaMA라고 하는 논문이 발표되면서 이 LLaMA의 모델 weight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Instruct GPT 모델의 아웃풋을 학습 대상으로 해서 Supervised Fine Tune 혹은 SFT로 학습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저희 연구실에서 나온 세미나도 영상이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에서 자세히 얘기하도록 하고, 현재 발표에서는 이 파라미터 수가 6 billion에서 30 billion으로 작은 크기를 가지고 있고 proprietary 모델들, 뭐 InstructGPT나 혹은 ChatGPT들을 에서 생성된 텍스트를 학습 대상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distillation을 볼 수 있는 방식으로 학습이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용자 입력인 프롬프트에 대해서 챗GPT와 같은 proprietary 모델들의 생성문을 모방하도록 학습되는 것이 알파카와 같은 이미테이션 모델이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부 이미테이션 모델들은 여기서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림처럼 이 Vicuna의 장표를 가지고 온 건데요. Bard와 유사한 성능을 보이고 있으면서도 챗GPT와도 비기는 비율이 36 정도로 상당히 높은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표상으로는 모델 크기나 inference cost를 고려를 했을 때 large language model만큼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좋은 효과를 보이는 것이 이미테이션 모델이고, 이를 통해서 이 모델 크기 키울 필요 없이 proprietary 모델을 이미테이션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좋은 large language model들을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가 최근 몇 개월간 계속 핫한 토픽으로 전 세계적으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하는 것은 사실 양적 평가와 질적 평가 간의 상관관계가 존재한다라는 것이 이 해당 논문에서 얘기하는 내용이고, 또한 질적 평가를 할 때에는 평가자들에 대한 엄밀한 검증이 필요하다라는 부분도 부연 설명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 Vicuna와 같이 이미테이션 모델들이 학습할 때 어떤 데이터를 얼마나 써서 모델 크기를 얼마나 가져가야 하는지에 대한 평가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 장표가 사람들이 한 이 정성평가 혹은 질적평가라고 할 수 있는데, 최근의 논문들은 사실 이런 식으로 뭐 아마존 토크와 같은 직접적인 사람을 이용한 human evaluation을 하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ChatGPT 등을 통해서 automatic하게 evaluation 한다든가, 뭐 아니면 OpenQA와 같은 question answering task를 통한 여러 가지 exact match와 같은 정량 평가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평가 지표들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proprietary 모델과 이미테이션 모델이 무엇인지는 알았는데, 정말로 이미테이션 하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겠지만 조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테이션 모델이 가지고 있는 가장 공통된 내용 중에 하나는 Self-Instruct라고 하는 논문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Self-Instruct 논문에서 하는 얘기는 프롬프트 튜닝이라는 작업을 하는 것들이 large language model에서 필수적으로 도입이 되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프롬프트 튜닝이라 하는 것은 이 language model 혹은 그냥 자연어 처리 모델들이 사용자가 입력한 요청에 대해서 그에 해당하는 적절한 문장을 생성할 수 있도록 학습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여러 가지 task들을 정의가 되어 있고 그 task들을 fine tuning하는 방법이 아니라 정말 사용자가 입력할 수 있는 정말로 다양한 프롬프트 입력에 대해서 그의 적절한 답변을 생성하는 것이 large language model들의 중요한 능력이고 이를 위한 튜닝이 프롬프트 튜닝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롬프트 튜닝을 위해서는 dataset으로 세 가지 구성 요소가 필요한데요. 사용자들의 요구사항이 정말로 다양하게 담겨져 있는 instruct, 그리고 이 요구사항에 맞는 사용자 입력인 input, 그리고 이 input에 대해서 적절한 아웃풋이 있습니다. 실제로 모델이 만들어야 되는 건 이 아웃풋이고 이 모델의 입력으로 사용이 되는 건 instruct와 input이 함께 사용되게 됩니다. Self-Instruct 논문은 이 프롬프트 튜닝을 위한 학습 dataset을 사람들이 만들 게 아니라 그냥 챗GPT와 같은 모델을 써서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주요한 내용이었습니다. Self-Instruct에서 하는 것은 175개의 직접 저자들이 작성한 초기 instruct 데이터만 이용을 해서 다양한 형태의 프롬프트 튜닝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주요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간략하게만 다시 얘기를 해보면 instruction이 주어져 있고 이 instruction에 대해서 인풋과 아웃풋을 챗GPT 혹은 GPT-3 3.5 터보와 같은 proprietary 모델이 생성을 하고 이 인풋과 아웃풋을 간단한 ROUGE나 BLEU score와 같은 스코어를 이용을 해서 기존 데이터와 중복되지 않을 경우에 현재 dataset에 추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1번과 2번의 과정이 in-context learning을 통해서 기존 dataset을 이용을 해서 새로운 dataset을 생성하는 과정이 반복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요약을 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175개의 초기 instruction 정의만 되어 있고 이 instruction만 이용을 한다면 더 많은 instruction도 챗GPT를 통해서 만들 수 있고 그 instruction에 대한 인풋과 아웃풋 모두 챗GPT를 통해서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롬프트 튜닝을 위한 dataset을 온전히 instruction 그 챗GPT를 통해서 생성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Self-Instruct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점이 중요한 것은 원래 프롬프트 튜닝을 위한 dataset을 구축하는 작업은 상당한 많은 인력과 비용이 소모되는 일이었음에도 Self-Instruct 방법을 통해서 1,000달러 이하로 한국 돈으로 환산을 해본다면 100만 원 이하의 돈으로 데이터 구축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노력을 들였던 있는 프롬프트 dataset 중에 공개되어 있는 dataset보다 더 양질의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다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공개되고 있는 뭐 Alpaca, Vicuna 뭐 이외에 여러 가지 Guanaco 같은 모델들 모두 이 Self-Instruct의 방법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Llama와 Alpaca에 대한, 그러니까 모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Llama 같은 경우에는 2023년에 공개되어 있는 large language model로 연구 목적으로 사용하도록 weight가 온전히 공개되어 있습니다. 특히 모델 크기 자체가 7 billion에서 65 billion에 이르기 때문에 대규모 GPU 클러스터, 뭐 A100 1024대와 같이 매우 큰 GPU 사이즈가 없더라 하더라도 A100 4대 혹은 8대만으로도 학습이 가능한 모델 크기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 Alpaca는 이 Llama 모델을 이용을 해서 instruction tuning을 하는 것이고 instruction tuning을 위한 dataset을 Sample Instruct를 이용을 해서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dataset 구축에 500달러, 그리고 학습하는데 사용되는 GPU가 A100 4대밖에 사용되지 않았을 정도로 ChatGPT 혹은 GPT 3.5에 비해서 매우 경제적으로 학습이 가능한 상태였고 또 최근에 공개되고 있는 Vicuna 같은 경우에는 dataset 구축 비용이 공개되어 있는 여러 가지 open source dataset들을 crawling하기 때문에 거의 제로에 가까워지고 심지어 Alpaca 말 외에 뭐 QLoRA 같은 방법을 쓰면은 이 GPU 대수조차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점점 더 이 이미테이션 모델들은 경량화되고 비용이 저렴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Alpaca 이후에 공개되고 있는 다양한 모델과 구축과 공개는 결국에 학습 데이터를 어떻게 구축했는지, 그리고 fine tuning을 할 때 단순히 SFT를 했는지 아니면 다른 모델을 이용해서 강화학습을 하듯이 시그널을 발생시켰는지 혹은 경량화를 통해서 모델 학습을 조금 더 경제적으로 했는지와 같은 여러 가지 variation이 존재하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이런 식으로 proprietary 모델이 존재하고 이 proprietary 모델을 이용을 해서 imitation한 Alpaca, Vicuna와 같은 모델들이 존재할 때 이 모델들의 성능을 어떻게 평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해당 논문에서 사용한 evaluation setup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valuation을 할 때 사실 train dataset이 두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테이션 모델들이 두 가지 학습 상황을 가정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task specific imitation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특정 task에 대해서 학습되어 있는 LLM fine tuning을 하고 싶고 이를 위한 이미테이션 모델을 구축한다고 할 때 이 특정 task에 대한 dataset을 구축하는 과정이 이 task specific imitation입니다. 예를 들어서 질의응답 task라고 한다면 dataset으로 Natural Questions라고 하는 dataset을 이용할 수 있을 것이고 이 Natural Questions dataset을 이용해서 프롬프트 튜닝을 할 때 NQ dataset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NQ dataset을 이런 식으로 in-context learning을 위한 GPT의 인풋으로 사용을 하고 ChatGPT가 이 NQ dataset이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에 대해서 새로운 질문과 답변을 생성하도록 하고 새롭게 생성된 질문과 답변을 이 task specific imitation의 학습 dataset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 이 task specific imitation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Broad Coverage Imitation이 있습니다. 즉, 특정 task를 위해서 LLM을 imitation 하는 게 아니라 챗GPT처럼 정말로 사용자가 물어보는 무엇이든 대답을 할 수 있는 범용적인 요청에 대응하도록 학습된 LLM imitation 모델을 구축하는 것이 Broad Coverage Imitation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Task 자체가 특정 task가 아닌 광범위하게 정의되어 있는 사용자 요청이기 때문에 prompt tuning dataset 역시도 특정 dataset으로부터 구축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공개되어 있는 챗GPT와 사용자 대화 dataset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유저들이 챗GPT한테 물어보고 저기 왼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스타트업 아이디어를 뭐 SaaS를 위한 스타트업 아이디어 세 가지를 list up 해봐 라고 하는 정말로 creative한 generation이 필요한 task를 뭐 사용자가 정의를 했을 때 요거에 대한 사용자 챗GPT의 응답문이 이렇게 있고 요 질문과 챗GPT의 응답문이 ShareGPT라고 하는 플랫폼 혹은 H3라고 하는 dataset 혹은 디스코드에 있는 챗GPT 채널 등을 통해서 공유가 되어 있을 때 이걸 다 crawling하고 수집을 하고 통합을 시켜서 ShareGPT Mix dataset이라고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즉, Broad Coverage Imitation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dataset을 구축하는 게 아니라 ShareGPT Mix라고 하는 기존의 dataset을 모은 dataset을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train dataset을 SFT로 튜닝을 한 모델에 대해서 evaluation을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valuation은 모델의 생성문이 적절하게 생성되었는지에 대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세 가지 metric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세 가지 metric이 최근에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는 metric이기 때문에 해당 논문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씩 얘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각 task에 대한 metric들이 있습니다. 즉, 기존의 연구가 진행되어 있는 question answering task와 같은 경우에는 해당 분야의 metric을 사용을 하고 있고 question answering에서는 exact match라고 하는 지표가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질의응답 task에서 모델이 생성한 답변 그리고 실제로 labeling 되어 있는 답변 간의 일치 여부를 판단하는 식으로 뭐 사람이 개입하지 않고 매우 자동화되어 있는 metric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human evaluation으로 아마존 Talk와 같이 설문조사자를 모집하고 여기 아래 보이시는 그림과 처럼 두 가지 모델이 생성한 문장을 주었을 때 사용자들이 어떤 문장이 더 적절한 문장인지 선택하도록 하는 과정을 통해서 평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챗GPT evaluation으로 human evaluation이 사실은 이 설문조사자를 모집하는 과정, 그리고 설문조사자를 위해서 UI를 구축하고 UI에 해당하는 이 아웃풋들을 직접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과정들이 복잡하기 때문에 이를 단순화하기 위해서 챗GPT에게 그냥 모델의 문장을 보여주고 이 문장에 대해서 적절한 답변을 선택하도록 하는 것을 자동화하는 것을 챗GPT evaluation이라고 합니다. 즉 사람에게 물어봤던 걸 챗GPT한테 물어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다음과 같이 문장을 줄 건데 scoring을 해줘. 그리고 문장으로는 뉴스가 문장이 있고 이에 대한 summary 문장을 주어줬을 때 이 summary가 얼마나 뉴스에 대해서 적절한지에 대해서 scoring을 해줘 라고 하고 마지막에 스코어 땡땡이라고 하면은 챗GPT가 이 문장을 보고 스코어 뒤에 나와야 되는 실제 점수를 아웃풋으로 산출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챗GPT evaluation 같은 경우에는 챗GPT가 만든 이 점수를 실제 evaluation 값으로 사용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요게 사실은 모델이 모델을 평가하는 게 조금 납득이 안 될 수도 있고 합리적이지 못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최근 다양한 연구들이 챗GPT evaluation이 human evaluation과 비슷하게 가는 경향이 있고 correlation이 높다라는 reporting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저희가 지금 소개하고 있는 해당 논문에서도 이러한 내용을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로 사실 이 논문의 제일 중요한 파트라고 할 수 있는 실험 파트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은 첫 번째 실험 같은 경우에는 이미테이션 모델과 LLaMA 기본 모델과 이미테이션을 하지 않은 train이 안 되어 있는 모델 같은 경우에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LLaMA 7 billion과 13 billion 그리고 GPT-2 1.5 billion 모델을 이용을 해서 broad coverage imitation 학습을 진행을 하고 각 지표에 대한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델 크기나 학습 데이터 크기에 따라 성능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왼쪽에 있는 그림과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human evaluation을 했을 때 이미테이션 데이터의 human evaluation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검은색 점선이 원래 LLaMA의 성능이고 파란색 실선이 이미테이션을 시킨 LLaMA 모델의 성능을 reporting하고 있는 건데요. X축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데이터의 수가 많아지거나 아니면 모델의 크기가 커지는 상황에서 성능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모델이 왼쪽 그림부터 보시면 이 dataset의 크기가 커진다고 해서 성능이 나아지는 모습은 보여지고 있지는 않지만 LLaMA에 비해서 항상 성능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모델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성능이 향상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그림 같은 경우에는 Natural Questions라고 하는 질의응답 task에 대한 성능 평가인데요. 질의응답 성능 평가를 해봤을 때는 놀랍게도 튜닝이 되어 있는 모델이 성능이 더 LLaMA 모델보다 성능이 안 좋은 것을 볼 수가 있고, 학습 데이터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성능이 저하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저희의 기본적인 직관, 즉 모델을 학습시키면 시킬수록 성능이 나아진다라는 직관과는 오히려 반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더 자세한 분석은 뒤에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미테이션 모델과 LLaMA 모델의 성능에 대해서 왜 앞서 보여드린 장표처럼 왜 Natural Questions에서 이런 식으로 성능 차이가 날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uestion answering task 같은 경우에는 사실 factuality, 그러니까 사실성이 중요한 task입니다. 생성된 문장이 얼마나 사실을 기반으로 작성이 되었는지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미테이션 모델들은 이런 사실성이 상당히 떨어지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 이유는 사실 이미테이션 모델이 이미테이션 학습을 하는 과정 자체에서 factuality를 학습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즉 챗GPT가 내뱉는 여러 가지 사실 기반의 내용들은 학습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학습하는 부분이다 라고 한다면 챗GPT의 생성 스타일을 학습하게 되고 이 생성 스타일은 사용자의 입력에 따른 문장 길이, 전체 문장 구조, 사용 어휘 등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왼쪽에서 보시면 챗GPT의 아웃풋과 얼마나 일치하는지 human evaluation을 해보면 모델 학습 데이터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챗GPT와 점점 유사도가 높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두 번째로 챗GPT number 2라고 되어 있는 건 챗GPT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randomness가 존재하기 때문에 동일한 인풋에 대해서 두 번째로 생성을 해줬을 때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거의 챗GPT 두 번째 생성과 유사한 모습을 150 million dataset으로 학습을 시켰을 때 보이고 있고 이를 조금 더 정성적으로 보자면 왼쪽이 챗GPT가 생성한 문장이고 오른쪽이 동일한 인풋에 대해서 이미테이션 모델이 생성한 문장입니다. 보시면 챗GPT가 처음에는 개괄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각각의 스텝에 대해서 자세하게 번호를 매겨서 얘기하고 마지막으로 overall로 시작하는 문장으로 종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서론, 본론, 결론의 흐름을 따르는 것이 챗GPT의 스타일이었는데 이미테이션 모델 역시도 이런 식으로 서론, 본론, 결론의 스타일은 잘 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색깔이 칠해져 있는 게 사실성이 얼마나 반영이 되어 있는지에 대한 시각화 자료인데요. 챗GPT 같은 경우에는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처럼 사실성이 잘 반영되어 있는 부분이 많고 많은 반면에 이미테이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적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사실이 아닌 내용들을 hallucination을 통해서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즉, 챗GPT와 이미테이션 모델이 생성 스타일은 매우 유사하지만 챗GPT는 생성된 내용이 사실에 기반하고 있지만 이미테이션 모델은 거짓 정보가 다수 포함이 되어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미테이션 모델이 학습을 하면 할수록 factuality가 중요한 task에서는 hallucination이 더 많이 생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이런 내용 자체는 RLHF를 제시한 aligning 그 논문에서도 동일한 얘기를 SFT 방법론에서는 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human evaluation과 ChatGPT evaluation이 얼마나 align 될까를 아주 간략히만 보자면 동일한 실험에 대해서, 그러니까 첫 번째 실험에서 봤던 내용들을 GPT-4를 통한 evaluation을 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이미테이션 데이터의 크기, 기본 모델의 크기를 늘리면서 실험을 동일하게 진행을 했을 때 보시면 왼쪽에 있는 그림과 여기 세 번째 그림, 그리고 두 번째 그림과 네 번째 그림이 각각 똑같은 내용인데요. 한눈에 봐도 알 수 있듯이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고 그래서 human evaluation을 할 필요 없이 ChatGPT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evaluation이 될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앞서 봤던 그 ChatGPT와 이미테이션 모델의 생성된 문장의 스타일 얘기에서도 이어져서 얘기를 해보자면 human evaluation 역시 GPT-4처럼 factuality를 잘 잡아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단순한 crowd worker를 통한 ANT 등을 통한 평가가 human evaluation이 고도화되어 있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정말 좋은 평가 지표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더 고도화된 평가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들이 최근 LLM 연구들에서 많이 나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미테이션 데이터에 따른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테이션 데이터의 크기를 변경을 하면서 모델별로 평가를 성능을 다시 조금 더 자세하게 reporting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의 이미테이션 데이터는 사실 broad coverage가 아니라 각 task에 맞춘 target specific한 이미테이션 데이터입니다. 평가 지표 역시 각 task별로 automatic하게 evaluation 할 수 있는 metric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세 가지 task 모두에서 base 모델보다 이미테이션 모델의 성능이 낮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 task에 맞춰서 fine tuning이 되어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dataset의 크기가 늘어난다고 해서 성능이 좋아지지는 않고 있는 상황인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오른쪽에서 보시면은 NQ에서는 모델 학습 데이터의 크기가 커진다 하더라도 여전히 성능이 저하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여전히 imitation dataset을 늘리는 것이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base 모델 크기를 늘렸을 때 성능 평가는 해봤을 때는 어떻게 될까를 보자면 base 모델 크기를 늘리면서 이미테이션 모델의 성능을 평가를 해보았을 때는 X축이 모두 모델 크기인데요. 모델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각 평가 지표들에서 모두 성능이 나아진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미테이션 데이터 크기가 늘어났을 땐 성능이 안 좋아졌었는데 base 모델의 크기를 키웠더니 성능이 나아지는 걸 보니 base 모델의 기본적인 성능이 이미테이션 모델 학습 성능에 중요하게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dataset 크기를 늘리는 게 무조건적인 성능 향상을 보장할 수는 없지만 base 모델의 크기를 늘리는 것을 통해서 기본적인 성능 향상을 꾀할 수는 있겠다라는 점 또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실험 장표로는 이미테이션 데이터를 task specific과 broad coverage 두 가지를 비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Task specific과 broad coverage를 변경을 하면서 성능을 비교를 했을 때 NQ에서의 성능을 비교를 해보면 broad coverage로 학습된 모델은 기본 LLaMA 모델보다 성능이 안 떨어지는 반면에 NQ로 학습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오르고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고, 모델 크기가 커지니 더 그런 경향도 똑같이 모습이 보이고 있고, 13 billion짜리 모델의 NQ로 학습했을 때의 성능이 챗GPT와 비슷한 모습까지 가는 것 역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그래서 factuality가 중요한 task에 대해서는 이 broad coverage인 ShareGPT Mix와 같은 dataset으로 학습할 것이 아니라 NQ Synthesis처럼 해당 task에 맞는 dataset을 만들어서 학습을 시켜야 된다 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는 Real Toxicity Prompt라고 하는 dataset에서의 성능인데요. 이 broad coverage imitation 모델에 대해서 얼마나 해당 문장, 모델이 생성한 문장들이 사회적으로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에 대한 평가 지표입니다. 이 toxicity 역시 스타일과 관련된 부분이 많은 평가이기 때문에 이미테이션 데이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성능이 나아지는 걸 볼 수가 있고, 챗GPT 스타일로 학습을 하니까 toxicity도 개선이 되더라 라는 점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toxicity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관점에서 사실 되게 중요한 문제점인데도 불구하고 RLHF 같은 방법을 쓰지 않으면 개선이 되지 않는다라고 알려져 있었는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미테이션 방법론을 썼더니 굳이 RLHF처럼 강화학습을 도입한다든가 prompt tuning dataset을 아주 어려운 방식으로 구축하는 것이 필요 없이 그냥 공개되어 있는 API를 통해서 데이터를 구축하고 그를 통해서 SFT라고 하는 간단한 방법론을 학습을 시켰더니 toxicity가 개선된다 라고 하는 점이 매우 강조될 수 있는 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얘기하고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이미테이션 모델을 배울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배우지 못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가 해당 논문에서의 conclusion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논문은 broad coverage, task specific imitation에 따른 모델 성능에 대한 평가를 진행을 했었고, 이미테이션 데이터 종류와 관계없이 결국에 이미테이션 데이터 규모와 이미테이션 데이터의 종류나 규모와 관계없이 성능 개선을 사실 관찰하기 힘들고 base 모델의 크기에 따라서 성능이 확실히 크게 개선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미테이션 모델을 학습하는 것은 챗GPT의 생성문 스타일이었고 broad coverage 모델 같은 경우에 특히나 학습하는 것은 챗GPT 스타일을 학습하면서 사용자 입력에 잘 반응하기도 하고 toxicity가 감소하는 등의 모습을 보였지만 factuality가 중요한 task에 대해서는 여전히 base 모델보다도 성능이 감소하는 특이한 양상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Task specific imitation 모델 같은 경우에는 factuality가 중요한 task에 대해서 성능이 개선될 가능성을 보이곤 있지만 여전히 다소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SLLM이라고 불리는 모델들을 학습시킨다, 혹은 Vertical LLM이라고 하는 모델들을 학습시킨다고 한다면 이미테이션 모델을 통해서 학습을 할 때는 모델 크기가 충분히 커야 적절한 학습 성능을 확보할 수가 있고 toxicity와 같이 안정성 등에 대해서는 충분히 학습이 가능하지만 결국에 중요한 factuality 같은 task들에 대해서는 task specific imitation 데이터 확보가 필수적이다 라는 점을 알 수 있었고, human evaluation 등을 통해서 LLM을 평가를 할 때 사실 지금까지는 human eval이면 충분하지 않나? Upper bound로서의 평가 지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factuality 등과 같은 지표 등이 제대로 평가되기 힘든다는 점을 보여주면서 LLM 평가는 이제 더 이상 human eval을 단순히 진행해서는 되지 않는구나 라는 점 역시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발표 내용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